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숙씨 또 만났습니다. 자, 카카오 사탕 직접 만들어서 수제 사탕 아닙니까?
네. 네, 수제 사탕이죠.
예. <laughs>
요새는 한국에는 수제라 하면 되게 일러주지 않나요? 그쵸?
와서 도전하시라요.
아, 알아. 안 해요. <laughs> 자신 없어요.
<laughs> 자, 그렇게 돈 벌고 살다가 돈 좀 벌면 되는데 왜 탈북하셨을까?
네. 거기서는 다 그래 열심히 살잖아요.
그렇지, 누구나가.
열심히 살아도 안 돼요. 네. 내가 열심히 한다고 여기서 한국에서처럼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면은 뭐 다 여기 왔겠나요? 다 거기서 살았겠지. 아무리 열심히 살고 해도 뽀드락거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또 약초도 이렇게 물 대고 그 없는 데서 가지고 또 망해서 그거 가지고 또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계속 계속 떨어지니까.
네, 네. 그래서 탈북을 결심했죠. 그때는 천진하게도 중국에 가면은 돈 벌어서 집에 가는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렇게 중국을 갔지요.
다 그랬어요. 맞아. 내 부모가 있고, 내 고향이고, 내 가족이 있고.
네, 돈 많이 벌어, 네, 돈 많이 벌어서 집에 돌아가야지 <laughs> 하고 왔는데 오니까 팔려간 거죠.
중국에.
네, 그래 살다 보니까 또 애도 생기고 일단은 가니까 먹는 걱정 안 하고 살잖아요.
중국이래도.
네, 먹는 걱정 안 하고 그래 살다 보니까 또 애도 둘씩이나 낳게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내 가정에 충실한 거죠. 사람도 좋고 다 좋고 동네 사람들도 좋고 다 좋은데 신분이 없잖아요.
그치.
네, 중국에서도 또 열심히 살았어요.
뭐 하고 살았어?
네.
설마 사탕 만들었을까?
아유, 카카오는 중국에서도 했어요.
카카오? 진짜?
<laughs> 예, 진짜 했어요.
난 했을 것 같아.
예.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우리 영숙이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배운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시골에 오니까 제가 2004년도에 중국에 왔거든요. 그때 오니까 중국이 그렇게 잘 살아도 제가 갔던 시골 동네는 집집마다 냉장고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한 5분, 3분 나가야 되는 거예요.
쭉 나가야 되네.
그런데 저는 장사꾼이 몸에 배어가지고 이 동네 그 작은 매장 하나 카카오 파는 거 하나가 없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그때 냉장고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냉장고를 좀 사자 해가지고 냉장고를 샀어요. 냉장고를 사자고 할 때 집에 필요해서 그 중국 집에는 그 앞마당이 되게 크거든요. 그 북한에서 전 김치음 같은 지하가 있어요.
땅을 팠구나.
예.
되게 크더라고요.
어,
그 시원하고 과일이랑 뭐랑 다 거기다 보관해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냉장고가 필요가 없어요.
어,
진짜 카카오 올리는 거 빼고는 냉장고가 필요가 없어요.
어,
고기도 굳이 올릴 일 없고 그때그때 사서 하루 이틀 그 지하에다 놔다 먹으면 싱싱한 고기 먹을 수 있거든요.
어. 그치.
근데 저는 카카오 팔기 위해서 냉장고 사자고 했어요.
응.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냉장고 사놓고 제가 딱 2년을 잘 팔았어요.
잘했어. 자, 그때는 재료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럼요.
사카린 넣었습니까?
아, 아니죠. 없죠.
응.
중국도 한국 못지않게 맛있게 잘하거든요. 여러 가지, 예, 설탕도 있고 우유 맛 있고 과일 맛 있고 여러 가지 진짜 세지 못할 정도로 분류가 많잖아요.
설탕이 있고, 어, 주로 어떤 맛을 만들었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니 중국에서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그 도매를 파는 데 가서 여러 가지 맛을 싸게 받아다가 예, 냉장고에다 꽉 채워놓고 그 동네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방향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화살표까지 그려가지고 벽에다 붙였죠.
음. 아, 가져다가, 어, 어,
저희 집에서 카카오 판다고.
음, <laughs> 어, 어.
<laughs> 처음에는 좀 어색하더라고요.
말도 모르고,
아니 그때는 말 이미 안 다음에 동네 사람들 다 파악하고 그때 시작했지요.
어,
처음에는 안 하고 초창기에 가서는 안 하고 그때는 말도 모르고 동네 나서 사람들 마주치면은 발걸음도 잘 안 옮겨지고요.
음, 그래, 어,
몸도 잘 말 안 듣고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 한 2, 3년 있다가 제가 냉장고를 사서 잘 팔았어요. 사람들이 밭에 갔다 와가지고 막 덥잖아요. 그리고 집에 손님들이 왔다 하면 카카오 사러 와요. 한 봉다리씩 사가요. 예, 잘 팔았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애들이 먹는 거는 다 거기서 남는 걸 먹었거든요.
어, <laughs> 어, 어,
예, 거기엔 돈 안 들였어요. 그런데 제가 벌써 와서 몇 년 있다가 시작했잖아요.
어.
2년을 하고 그래서 한 5, 6년이 지나가니까 집집마다 냉장고가 다 생기고 <laughs> 굳이 제가 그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할 필요가 없네. 어.
네, 그래서 잠깐 했었고, 네,
그러면 그냥 카카오 하다가, 아, 그래, 이제 집집마다 냉장고 생겼네. 그래서 가만히 있을 영숙이는 또 아니에요.
네, 그럼요.
뭘 또 했을 것 같아요.
애 아빠가 돈을 좀 벌어보려고 트랙터를 샀거든요.
트랙터를.
예, 트랙터.
어,
중국에서는, 북한에서는 트락토르라고 하지 않아요.
트락토르, 맞아요.
예, 그건 일본 말인가요? 트락토르라고.
러시아 말.
러시아 말이에요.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트랙터를 사가지고 그 애 아빠가 밭갈이도 하고 그 곡식도 심어주고 이렇게 돈을 벌거든요.
음.
그런데 막 이게 보는데 막 애 아빠가 일하는 게 너무 눈에 안 차는 거예요. 왜 저렇게 못하지?
진짜 트랙터 몰고 하는데?
네, 밭갈이를 하는데 자꾸 이렇게 목을 핸들 잡고 목을 돌려 뒤를 보면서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굳이 저렇게 안 해도 되겠거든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저는 북한에서 그 차라는 걸 만져본 역사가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센스가 빠른지는 모르겠는데 그 트랙터를 제가 북한에서 자동차 같은 거 만져본 적도 없는데 그 트랙터가 다 수동이에요.
설마. <laughs> 설마. 응. 어. 설마. 에? 어.
예. 그런데 이렇게 알려주니까 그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바퀴가 네 바퀴인데 넘어질 걱정도 없고요. 그냥 제 뜻대로 핸들을 좌측 가고 싶으면 좌측 돌리고 우측 가고 싶으면 우측 돌리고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마치도 제가 해본 사람처럼. 운전면허도 없죠. 애 아빠만 운전면허 땄고요. 저는 면허도 없고 신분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점심밥 갖다 주라 산에 올라가면은 너 밥 먹어라 해놓고는 트랙터를 몰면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음. 야, 대단하다.
저 밥가리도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여장부네, 여장부.
애 아빠는 위험하니까 절대로 하지 말아라 그래 하거든요.
어. 어.
그런데 좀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그럼 저는 앞만 보고 가도 막 딱 일직선으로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네.
야.
그냥 잠깐 해보고. 근데 제가 좋아할 뿐이지 안 시키더라고요. 예.
음, 음,
중국은 또 이렇게 밭이 다 평평한 데가 아니고 산도 있고 끝에 가면은 막 벼랑도 있고 막 골짜기도 있고 하니까 혹시 잘못해서 굴러갈까 봐 아예 못 잡게 하더라고요.
음. 그치.
근데 그게 그렇게 잘 되더라고요.
그렇게 트랙터까지 정복하시고.
네. 네. <laughs>
<laughs> 사실 우리가 뭐 의도치 않게 우리가 원한 건 아니었지만은 북한에서 왔다는 것 때문에 팔려가서 그래도 열심히 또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해서 뭐 애를 낳았으니 잘 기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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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한국으로 오신 거네요.
네. 그 핸드폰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살던 동네는 북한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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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보고 죽재도 없을 만큼 없거든요. 근데 하도 요새는 인터넷이 좋다 보니까 핸드폰을 어찌 하다 보니까 한국에 와 있는 북한 사람들, 중국에서 살고 있는 북한 사람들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뭔가 막 카카오톡 같은 이런 곳으로 어플.
일종의 그런 어플이죠. 예, 예, 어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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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또,
그래서 친구를 만났어요?
네, 네, 한국에 와, 친구는 아니죠.
한국에 와 있는.
그땐 저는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어,
그런데 연락을 하다 보니까 친구가 된 거죠.
그치?
네, 그 다음부터 가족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가족이 있었구나.
예, 남들도 가족을 자꾸 찾으니까 저도 제가 북한에 살 때 이미, 네, 그래가지고 가족 찾게 됐어요.
음. 가족은 그러니까 먼저 탈북한 거예요?
네, 먼저 간, 네, 탈북한 가족을 찾게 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내 가족. 어. 한국에 와 있던가요?
네,
그러니까 이런 메신저 이런 그룹을 통해서 한국에 있는 탈북민하고 연결이 되신 거예요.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저녁에 거기 있다 보니까 남들도 자꾸 거기다 가족 찾는다고 올리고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사실은 생각 없이 있다가 갑자기 나도 한번 찾아볼까?
음.
예, 이래가지고 올린 거예요. 올렸는데 참 일이 잘 되려니까 네,
아, 내 가족은 누구다? 어,
고모를 찾는다고 이렇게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올렸는데 사실은 밤에 1시, 새벽 1시 땐가 애 아빠 보고 아, 나 찾아보고 싶다 하니까 찾아봐라 했는데 그냥 그렇게 말만 하고 전 또 깜빡한 거예요.
어.
낮에 또 할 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있는데 애 아빠가 오후 2시쯤인가 너 어젯밤에 그거 올리겠다 하던 거 올렸냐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했더니 왜 안 올렸냐고 한번 올려봐 해가지고 제가 오후 2시에 올렸어요.
음, 음.
그런데 그게 저녁에 한 6시, 7시 때 벌써 찾은 거예요. 다 올린 지 5시간 만에 찾은 거예요.
내 친척을, 고모를.
네. 네, 그래 찾았어요.
어머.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원래 한국에 올 생각은 없었어요.
어, 그 잘 모르고,
잘 모르고 그때 또 북한 사람들 알게 된 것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또 애들 있잖아요.
음, 애들이 있고, 그치?
저는 남들이 가는 것도 봤어요.
음,
간다는 소리 듣고 이래 하면서도 남들에 대해서는 관심 없고 나한테는 애들 떨궈놓고 가는 일은 내 인생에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음, 음,
네, 가족 찾고 보니까 신분 없고 하니까 자꾸 오라고 하고 정 가더라도 신분 가지고 가면은 애들한테도 당당하고 잡혀갈 일도 없고 예, 그리고 여기서 살고 싶으면 살아도 되고 정 애들한테 가고 싶으면 가도 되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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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갔다 와. 내가 갔다 볼 수도 있고.
네. 예. 거기서 네가 거기서 살면은 어느 때라도 잡혀서 나가면은 힘들게 만난 가족 다시는 볼 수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마음 아픈 걸 애들 내려놓고 갔다 오마 이래가지고 한국에 오게 됐거든요.
그,
그래서 가족 찾고 일주일 열흘 안 돼서 제가 중국을 떠났어요.
아, 바로,
예, 예.
바로 떠나서.
그래서 한국이라는 데는 전 그때는 한국을 너무 몰라도 너무 몰라가지고요. 저는 남조선이라는 나라가 따로 있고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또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대부분 그래요. 탈북민들이.
저는 진짜 그렇게 알았거든요.
어, 우리 한국이랑 안 배웠으니까.
네.
어, 몰랐어.
남조선이라고만 배웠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하나원에 와서 국정원에 와서 교육을 받잖아요.
음.
거기서 남조선이 한국이고 한국이 남조선이다 이걸 아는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어릴 때부터 듣던 남조선, 내가 지금 남조선에 왔구나.
야, 진짜 떠나서 올 때까지도. <laughs> 아야.
거기서 친구를 만났는데 국정원에서 그 친구 신랑이 한국 사람인데 군인인 거예요.
어. 그랬구나.
네, 언니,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남조선 괴뢰도당이라고 하던 그 괴뢰도당이 내 남편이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걔는 여기서 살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한 10년을 살다가 국정원으로 조사받으러 온 애거든요. 저희처럼 이렇게 중국에서 넘어온 게 아니고.
어.
네, 그러니까 이미 국정원에 같이 있는데 자식도 있고 신랑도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언니, 그 괴뢰도당이 내 남편이야.
남편이요?
<laughs> 이러면서 농담하면서 막 웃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
그래서 제가 생각지도 않던 한국 땅에 오게 됐고요.